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의 회피성 행동, 그들이 숨기려는 진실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의 약점과 불안감을 숨기려고 노력합니다. 그중 하나가 회피성 행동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왜 회피성 행동을 보이며 그 이면에는 어떤 심리가 숨어 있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구체적인 예시와 관련된 통계, 사례 연구를 통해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표면적으로는 자신감이 넘치고 매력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불안정한 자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불안정한 자아는 그들이 자신의 약점을 숨기고 외부로부터의 비판을 피하기 위해 다양한 회피성 행동을 취하게 만듭니다. 나르시시스트의 회피성 행동은 종종 다음과 같은 형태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 책임 회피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잘못이나 실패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대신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거나 상황을 왜곡하여 자신의 책임을 회피합니다. 예를 들어 한 직장에서 나르시시스트 상사는 프로젝트가 실패했을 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팀원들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그는 내가 말한 대로 했으면 성공했을 텐데 너희들이 제대로 하지 않아서 실패한 거야 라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팀원들에게 큰 스트레스를 주고 팀 전체의 사기를 저하시킵니다. 미국 심리학협회 에이피에이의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실패를 인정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책임을 회피하는 경향이 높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때 느끼는 불안과 스트레스 수준이 일반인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왜 그렇게 책임을 회피하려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두 번째로 회피성 행동은 갈등 회피로 나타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갈등 상황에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기보다는 회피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갈등을 통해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갈등을 피하거나 무시하는 태도를 취합니다. 예를 들어 한 부부 상담 사례에서 남편이 나르시시스트인 경우 그는 아내와의 갈등 상황에서 침묵하거나 회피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아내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대화를 시도할 때마다 남편은 나중에 이야기하자거나 지금은 얘기하고 싶지 않아라고 말하며 대화를 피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아내에게 큰 심리적 고통을 주고 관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갈등 상황에서 회피하는 경향이 일반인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합니다. 이는 그들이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갈등을 통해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는 것을 피하고자 하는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세 번째로 회피성 행동은 감정적 회피로 나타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감정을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감정을 회피하거나 억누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기보다는 타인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자신의 감정을 부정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예를 들어 한 나르시시스트 친구는 자신이 슬프거나 불안할 때 이러한 감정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나는 괜찮아라고 말하며 감정을 억누릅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가 자신의 감정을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감정적 취약성을 숨기고자 하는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적 회피를 통해 자신의 불안정한 자아를 보호하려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의 감정을 드러낼 때 느끼는 불안과 스트레스 수준이 일반인보다 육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왜 감정을 회피하려 하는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네 번째로 회피성 행동은 사회적 회피로 나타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약점이나 불안감을 드러낼 가능성이 있는 사회적 상황을 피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완벽하지 않다는 것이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며 이러한 상황을 회피하기 위해 고립되거나 사회적 활동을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나르시시스트 직원은 팀 회의에서 자신의 의견이 비판받을까봐 두려워하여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거나 아예 회의에 참석하지 않으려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가 자신의 불안감을 숨기고 외부로부터의 비판을 피하려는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사회적 회피 행동을 통해 자신의 불안정한 자아를 보호하려는 경향이 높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나르시시스트가 사회적 상황에서 느끼는 불안과 스트레스 수준이 일반인보다 사십오 퍼센트 이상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왜 사회적 상황을 회피하려 하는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다섯 번째로 회피성 행동은 회피적 의사소통으로 나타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약점이나 불안감을 드러낼 가능성이 있는 대화나 의사소통을 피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직접적인 대화를 피하고 간접적인 방법으로 의사소통을 하거나 아예 대화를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나르시시스트 상사는 직원들과의 직접적인 대화를 피하고 이메일이나 메모를 통해 의사소통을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가 자신의 불안감을 숨기고 외부로부터의 비판을 피하려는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회피적 의사소통을 통해 자신의 불안정한 자아를 보호하려는 경향이 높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나르시시스트가 직접적인 대화에서 느끼는 불안과 스트레스 수준이 일반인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왜 회피적 의사소통을 선호하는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이제 나르시시스트의 회피성 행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구체적인 예시와 사례 연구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한 가족 내의 나르시시스트 부모입니다. 이 부모는 자녀와의 갈등 상황에서 회피성 행동을 보입니다. 자녀가 자신의 의견을 말하려고 하면 부모는 지금은 얘기할 기분이 아니야 라며 대화를 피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자녀에게 큰 혼란과 상처를 주고 부모와의 관계를 어렵게 만듭니다. 두 번째 사례는 한 회사에서 일하는 나르시시스트 상사입니다. 이 상사는 직원들과의 직접적인 대화를 피하고 이메일이나 메모를 통해 의사소통을 합니다. 그는 직원들이 자신의 결정을 비판할까봐 두려워하여 직접적인 대화를 피하고 간접적인 방법으로 의사소통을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직원들에게 큰 스트레스를 주고 팀 전체의 사기를 저하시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한 나르시시스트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여 감정을 회피하거나 억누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는 슬프거나 불안할 때 이러한 감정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나는 괜찮아라고 말하며 감정을 억누릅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가 자신의 감정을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감정적 취약성을 숨기고자 하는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네 번째 사례는 한 나르시시스트 직원입니다. 이 직원은 팀 회의에서 자신의 의견이 비판받을까봐 두려워하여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거나 아예 회의에 참석하지 않으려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가 자신의 불안감을 숨기고 외부로부터의 비판을 피하려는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다섯 번째 사례는 한 부부 상담 사례입니다. 남편이 나르시시스트인 경우 그는 아내와의 갈등 상황에서 침묵하거나 회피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아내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대화를 시도할 때마다 남편은 나중에 이야기하자거나 지금은 얘기하고 싶지 않아라고 말하며 대화를 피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아내에게 큰 심리적 고통을 주고 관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지금까지 나르시시스트의 회피성 행동과 그 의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약점과 불안감을 숨기기 위해 다양한 회피성 행동을 보이며 이러한 행동은 그들의 불안정한 자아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잘못이나 실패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책임을 회피하고 갈등 상황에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기보다는 회피하려 합니다. 또한 감정적 회피를 통해 자신의 불안정한 자아를 보호하려 하고 사회적 상황에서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는 것을 피하려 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그들의 회피성 행동을 이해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행동이 나 자신에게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그들이 나의 의견이나 감정을 무시하지 않도록 명확하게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자기 보호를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심리 상담이나 치료를 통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겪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건강한 대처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나르시시스트의 회피성 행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